일 강의 내용에서는 command line 방식을 사용해서 SASS 파일을 컴파일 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번 시간에는 어플리케이션 타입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SASS 파일을 CSS 파일로 컴파일하기 위해서 코알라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컴파일 해 보겠습니다. 코알라 프로그램은 해당 폴더를 끌어놓는 것만으로 자동으로 컴파일하게 되는데요. 자, 일단 프로그램을 설치할게요. 해당 유알엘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처럼 코알라 캐릭터가 있는 그런 사이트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일단 다운받겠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실습할 부분들은 여기에 있는 파일 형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프로그램이 다운됐다라고 하게 되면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설치가 돼 있어서 아까 전에 에러 메시지가 떴었고요. 지금처럼 설치 과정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전의 과정에서 봤던 그런 내용들대로 저희가 이제 컴파일을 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이제 컴파일하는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보시기 위해서는 저희가 검색창에다가 자, SASS 마이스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그러면 이제 검색창에서 이렇게 왼쪽에 있는 SASS 기능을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씨에스에스로 컴파일되는 그런 형식을 구할 수도 있고요. 자, 근데 이제 일종의 이것들은 문법 테스트 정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설치하는 과정을 이번 시간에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설치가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는 Start Koala라고 해서 코알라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간단한 내용들이 있어요. 설정 부분에 들어가 보시면, 자, 세팅 탭에 들어가 보시면, 자, English 탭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자, less format, SASS format, 압축 방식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CSS 포맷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제 기능들을 여기까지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뭐 일반 환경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언어 설정하는 부분이 있고요.
뭐 특별하게 설정할 부분들은 없습니다. 자, 먼저 SASS 포맷을 여기다 배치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전 시간에 저희가 프롬프트 창에 구현을 했던 내용들을 스타트 경로를 지금 CSS 경로가 있죠. 여기 drag and drop으로 배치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해당하는 style 점 sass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배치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게 안 되죠? 자, 이렇게 아, 폴더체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잘 안 될 경우에는 플러스 버튼으로 여기에서 저희가 일 강이나 이 강이니까 지금 CSS start에 CSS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겠죠. 자, 지정하게 되면 지금 에러 메시지가 안 뜨고 컴파일 되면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에러 메시지가 뜰 경우에는 컴파일이 되지 않습니다. 자, 컴파일 눌렀을 때 에러 메시지가 이렇게 뜨죠. 아, 유티에프 팔 인코딩 에러가 이렇게 뜨네요. 플러스로 add 폴더를 하신 다음에 뭐 여기 drag and drop이라고 되어 있는데 drag and drop으로는 잘 안 되고요. 일단은 저희 경로를 지정하실 때 어, 저희가 이제 프롬프트 창에 입력할 때와는 약간 다르게 지금 여러 가지 양상이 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컴파일하는 과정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자, 프롬프트 창에다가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command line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는 지금처럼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때는 더 명확하게 인코딩에 대한 내용들이 중요하게, 중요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수업을 하실 때 해당하는 파일을 이렇게 스타트 경로를 바깥쪽 폴더에다가 배치하시고요. 일 강이나 이 강 이런 한글명으로 되어 있는 경로가 있을 경우에는 제대로 지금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컴파일이 되지 않고요. 그래서 여기다 지정을 하시면 경로 자체가 이제 최상위 폴더도 스타트라는 영문 경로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이렇게 CSS를 확인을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하게 되면 자동으로 컴파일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맵이라는 경로가 있죠. 맵이라는 경로는 그 저희가 이제 command line 방식에서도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중간 파일을 연결하는 그런 구조라고 저희가 배우신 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해당 파일을 에디터로 한번 열어보시면, 자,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웬만하면 이런 주석 같은 내용들도 저희가 영문으로만 작성되게 저희가 에디터가 이게 아니죠.
자, 경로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영문 경로로만 주석도 이렇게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ass로 만들어진, Sass를 통해서 만들어진 CSS 경로도 다음처럼 이렇게 정상적으로 컴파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중간 과정을 테스트할 때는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있는 저 Sass Meister를 통해서 이렇게 중간 과정을 테스트할 수는 있고요. 물론 실제로 화일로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만들어진 화일들에 따른 이런 겨-, 문법이 제대로 돼 있는지, 자, 문법이 만약에 오류가 나게 되면 이 Sass Meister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에러가 표시가 되죠. 그래서 지금처럼 오류 라인이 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한 방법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고지해 드렸습니다. Sass에 따른 기본 문법 조금만 하고 강좌를 마칠게요. 자, 먼저 변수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 변수가 되겠습니다. 변수를 이용하면 기본적인 데이터 값을 저장하는 그런 도구로서 변수값만을 변경함으로는 저희가 이제 결과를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Sass에서는 변수를 정의할 때 달러 기호를 사용합니다. 변수의 이름은 사용자에 의해서 지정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변수의 이름은 CSS의 선택자와 다르게 저희가 대시를 사용함으로써 구분을 짓는 걸로 그렇게 약속을 하겠습니다. 자, 다양한 선택자에 지정된 속성을 변수로 지정해 줌으로써 변수에 있는 속성만 변경하면 전체 씨에스에스의 속성을 한 번에 변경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CSS 이런, 씨에스에스에서는 이런 자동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렵게 되죠. 그래서 보게 되면 자, 변수 속성값 이런 방식으로 변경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전 시간에 저희가 그 저희가 애플리케이션에 관련된 내용들로 진행을 했는데, 자, 진행을 할 때 먼저 코알라 프로그램을 열어주시고요. 자, 코알라 프로그램이 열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일단은 이제 아래쪽에 상태창을 보시게 되면 그러면 아마 코알라 프로그램이 켜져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유, 유의할 사항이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드리는 while 폴더가 이 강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한글로 만들어진 것들은 컴파일이 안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독립적인 폴더 경로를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글로 만들어진 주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외곽 폴더에 만들어 놨고요. 지금 이제 해당 파일은 테스트 파일은 index 파일이고요. 에디터로 열어서 테스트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에디터를 아톰을 쓰고 있고요. 자, 여기, 여기 이제 스타트 경로에 보게 되면 연결하고자 하는 구조들이 이렇게 있죠. 그죠? 이렇게 테스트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볼게요. 자, 피디에프를 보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변수에 따른 내용들, 저희가 자주 쓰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주 쓰는 내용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같은 값으로 지정을 하고 사용을 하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저희가 이제 링크라는 경로를 만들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div 클래스에 자, 링크라는 걸 제작을 했어요. 자, 링크라고 텍스트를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결하겠죠. 연결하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에 연결되는 파일은 CSS 폴더에 variables라는 파일로 지정했다고 할게요. 이렇게 에이치티엠엘을 저장을 시켰습니다. 그죠? 브라우저 열었고요. 자, 링크란 텍스트가 이렇게 보이시죠? 자, 링크란 텍스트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좀 이제 갇혀서 자, 맞춰놨고요. 자, 링크란 영역은 여기 이렇게 디자인 상으로 맞춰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씨에스에스를 만들어야겠죠. 씨에스에스를 만드는데 현재 문법 중에서 저희가 자, SCSS 형식을 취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SCSS 형식을 저희가 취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일은 저희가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 볼게요. 자, new 파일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저장을 하게 되면 자, 인코딩으로 CSS 폴더 안에, 안에 저희가 어, 스타일 점 에스씨에스에스 파일이 있는데 저는 이제 여기다가 variables라는 SCSS 확장자를 저장했다고 할게요. 자, 열게 되면 일단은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작성하겠습니다. 일단은 형식은 SCSS 형식으로 작성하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자, display default라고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변수를 지정할 때 약속처럼 지금 이렇게 대시를 사용하는 걸로 할게요. 대시를 사용해서 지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자, 블럭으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primary color, 그런 이제 주조색에 해당이 되죠. 샵 영팔공이라는 컬러로 지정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링크에서 이 부분을 씨에스에스처럼 쓴 거죠.
자, Sass의 문법은 씨에스에스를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은 display default라고 해서 지정했고요. 자, 그러면 자, 해당하는 컴파일을 봐야겠죠. 그죠? 해당하는 다 적어보고 이렇게 지정하겠습니다. 포지션은 absolute, 그 다음에 left는 오 픽셀, 그 다음에 칼라는 primary color라고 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지정을 했어요. 자, variable CSS, variable Sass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파일 해야겠죠. 지금 현, 현재 형식에서는 이렇게 요 파일만 이렇게 있을 뿐이고요. 여기다 이제 컴파일하기 위해서 아까 전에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럼 코알라 프로그램을 여셔서 지금 바탕화면에 있는 경로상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럼 스타트에 씨에스에스를 지정했다고 하겠습니다. 화면이 이제 자동으로 지금처럼 컴파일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자동으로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옵션에서 가보시면요. 그러면 여기서 auto compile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auto compile이 되는 거죠. 자, 물론 auto compile을 빼고 지금 여기서처럼 해당 파일을 눌러보고 그 다음에 컴파일 눌러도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지정해도 되고요. 자, 그럼 만들어진 파일을 보시게 되면 자, 해당하는 지금 문법적으로 오류가 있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은 style 점 css, SCSS 이런 경우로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로를 지금 정상적으로 볼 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에서 보게 되면 그러면 새로 고침을 하시면 지금 경로기, 그 경로가 지금 지정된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해당하는 링크 경로에 들어가 보시면 링크 경로에는 자, variable 점 SCSS 확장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확장자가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지금 컴파일이 됐더라도 지금처럼 SCSS, SASS 경로로 이제 지정됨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이제 지정해 본 내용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뭐가 되냐면 실제로 컴파일된 내용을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SCSS, 그러니까 이제 브라우저 상에서 경로를 지정했을 때 SCSS 확장자로 지정됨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작성된 후에 씨에스에스로 변환하게 되면 그러면은 Sass는 자동으로 내가 선언한 변수가 컴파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중첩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첩. 중첩이라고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HTML 코딩을 하다 보면 예, 중첩적인 표현을 위해서 많은 선택자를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코드의 낭비라고 하기도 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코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이제 새로운 파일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첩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파일에 여기서 좀 나갔는데 파일에 new file 열어볼게요. 그럼 이제 이 파일은 자, nesting nesting 일 점 sass 파일 만들어 볼게요. 자, 저장으로 자, CSS 폴더 안에 nesting 일 점 에스씨에스에스 경로를 만들겠습니다. 자, 만들었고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CSS 이런 거 보신 적 많이 있으시죠? info 경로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자, background color 샵 샵 에프에프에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info 뭐 before 들어가고 이제 가상 요소를 만드는 거죠. before data를 만든 다음에 before data는 content는 이렇게 큰 따옴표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display는 block. 자, 그 다음에 info 안에 요소가 또 있겠죠. 자, 안쪽에는 타이틀 요소가 이렇게 있고요. 타이틀 요소 안에는 자, 폰트 사이즈는 십육 픽셀. 자, 그대로 저희가 SASS 문법에서도 씨에스에스를 쓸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안쪽에 링크 경로 들어가 보시면 자, display는 block이고요. 그 다음에 상단 마진, margin top은 구 픽셀이다. 이런 정도로 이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SASS 문법을 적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 자, 여기에 저희가 이제 지금 자, 알아보게 되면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저희가 PDF 내용들을 그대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작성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 자, info라는 클래스 안에 있는 타이틀 클래스에는 이런 속성을 주고 또 info 안에 링크 클래스에는 저런 속성을 주는 그런 반복적인 방식들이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SASS를 사용하게 되면 중첩 기능을 통해서 저희가 info를 단 한 번만 쓰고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쓰는 기법들을 한번 알아보게 되면 자, 다음과 같죠. 자, info를 일단, 일단은 이제 하나의 어떤 경로상으로 적용을 한 거죠. 그죠? 경로상으로 적용을 해서 일단은 background color는 지금 주요한 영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탭으로 연결했습니다. 자, 연결하게 되면 지금 이렇게 연결한 거죠. 그러면 이제 요거 안에 들어가 있는 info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같은 요소일 경우에는 지금 info를 하위에 있는 요 info를 그대로 쓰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는 이 상태에서 그냥 한번 저희가 컴파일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컴파일 해보겠습니다.
자, 컴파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코알라 프로그램을 열어주시고요. 코알라 프로그램이 닫힌 것처럼 느껴지지만 저희가 자, refresh 할게요. 그러면 refresh 하게 되면 저절로 지금 씨에스에스가 컴파일 됨을 알 수 있습니다. Success가 됐죠. 자, 새로 들어온 파일들은 이렇게 컴파일을 마찬가지로 강제로 해주셔야겠죠. 해주시면 자, 씨에스에스가 컴파일될 내용들을 좀 볼게요. 자, CSS 컴파일된 내용들을 보시면 자, nesting 일 번이죠. Nesting 일 번 파일을 저희가 CSS 파일을 보겠습니다. 보시면 자, 일단 이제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긴 한데 이 부분을 이렇게 자, 중간에 있는 부분들을 좀 띄어서 볼게요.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는 지금 일반적으로 여기까지는 잘 됐죠. 근데 안에 여기 영역에 보게 되면 여기 하위에 있는 info 안에 또 info라고 해서 반복적인 방식으로 적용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인 방식들을 이렇게 적용하실 때는 그럴 경우에는 자, 저희가 이제 and 기호를 사용을 합니다. 자, and 기호를 사용하게 되면 and는 바로 위에 있는 경로를 참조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참조가 되면 그러면은 자, 위에 있는 info를 그대로 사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게 되냐면 부모 참조 선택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parent selector라고 하고요. Sass에서는 이런 and 기호를 통해서 부모 경로를 부모 선택자를 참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있는 and 기호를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그대로 여기에 있는 어, 경로를 참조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한 요건이고요. 자, 그럼 컴파일된 내용들 다시 볼게요. 그러면 컴파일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 부분을 강제로 컴파일 하시면 success가 됐고요. 그러면 요거 에디터에서 다시 열어볼게요. 자, 이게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서 지금 씨에스에스에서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시면 지금처럼 자, 중간 경로 아까 전에 제대로 돼 있던 거네요. 그죠? 자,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대부분 에디터에서는 자, info 안에 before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 뭐 간단하게 이런 nesting이 된 구조에서는 들여쓰기 구조로 표현이 되고 있죠. 그죠? 들여쓰기 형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내용들이 나왔던 어, nesting 구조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조금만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기서 저희가 이제 왜 nesting이 필요하느냐라고 하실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타이틀이라는 내용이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이렇게 작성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info 안에 타이틀 이렇게 썼잖아요. 그죠? 아, 이것도 잘못됐네요. 그죠? 이렇게 써야지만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에 info가 바로 이 부분이 되고요. 부모 선택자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건 하위 경로가 된다는 거죠. 다시 갈게요. 다시 가서 컴파일을 해주고요. 다시 강제 컴파일 한 다음에 CSS 파일 보시면 그러면 정상적으로 표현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요. 자, 두 가지 경우가 있다라고 한번 보는 거죠. 저희가 이제 보게 되면 간혹 가다가 이중 클래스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어, 복합 속성값이 있는 경우들이 있죠. 이럴 경우에는 자, 타이틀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경우가 있다라고 한번 볼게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자, 안에 들어가 있는 CSS 경우로 봤을 때 이런 경우가 있죠. info에 들어가 있는 타이틀이 있고요. 그 다음에 info 하위에 들어가 있는 타이틀이, 타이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를 에이치티엠엘로 분석해 볼게요. 자, 만약의 경우에 자, div 클래스에 저희가 info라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info라는 걸 제작을 했어요. 제작을 했고요. 자, 안쪽에는 뭐가 있냐 하면 일단은 저희가 타이틀이라는 클래스가 있다고 볼게요. 자, 이렇게 타이틀 영역이 이렇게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타이틀 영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적용이 됐겠죠. 그죠? 그러면은 적용된 걸 보겠습니다. 적용된 걸 보시면 타이틀 영역이 지정이 됐고요. 자, 지정된 영역을 보시면 자, 이 부분의 폰트 사이즈가 아, 여기 이제 지정을 해야겠죠. CSS 상으로 자, 여기에 있는 것들은 다시 경로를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nesting 일 점 씨에스에스로 바꿨다고 할게요. 자, 바꾸시면 여기에 폰트 사이즈 십육으로 적혀져 있죠. 그죠? 십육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이렇게 해당하는 경로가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복합 선택자 속성값이 있는 경우가 있죠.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content 영역 제작해 볼게요. div 클래스에 자, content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했고요. 그럼 이제 여기서 내용들이 지금 십육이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타이틀 영역은 제가 이십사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컴파일 또 해야겠죠.
컴파일은 다시 컴파일 하시면 success가 됐고요. 그럼 여기서 내용이 변경된 걸 알 수가 있죠. 자, 씨에스에스는 신경 안 쓰셔도 되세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타이틀이 이제 저기 여기서는 이십사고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적용된 걸 알 수가 있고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경우들이 있죠. 자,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 지금 여기에다가 지금 HTML 구조상에서 여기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fixed라든지 이런 식으로 클래스가 붙어 있을 때가 있겠죠. 그죠? 자, 이런 식의 클래스가 있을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타이틀에 접근할 때는 한 칸 띄면 되겠지만 content에 접근할 때는 한 칸 띄면 되겠지만 여기에 있는 것들을 만약에 nesting 시키려고 할 때는 info란 클래스가 바로 자, 복합 속성이 바로 fixed가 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는 저희가 이제 써주는 방법이 안쪽에 nesting 시킬 때 자, 여기 before를 만든 것과 동일하게 지금 이런 기법으로 and 기호를 사용한다는 거죠. and 기호를 사용해서 자, fixed를 사용하시게 되면 자, background color를 사용해서 지금처럼 뭐 주황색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기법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컴파일을 한번 해보면 컴파일, 다시 컴파일 했습니다. success가 떴고요. 자, 그러면 CSS 상으로 볼게요. 영역을 보시면 주황색으로 색칠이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씨에스에스를 보게 되면 자, info fixed 영역을 이런 식으로 처리하고 있죠. 그래서 SASS 코딩이 지금처럼 이렇게 브라우저에서 씨에스에스처럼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모 선택자의 사용 여부에 따라서 부모 선택자가 되느냐, 부모를 따르는 자식 선택자가 되느냐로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nesting까지 이번 강좌에서, 강좌에서 전해드렸고요. 어, 다음 강좌부터는 다음 삼 강이 되죠. 삼 강의 자료에서는 저희가 이제 부분화와 그리고 불러오기에 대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